도군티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테슬라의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실적이 발표되었습니다. 간단하게 살펴보면 non-GAAP 이피에스는 월가 예상치인 영 점 칠육 달러보다 낮은 영 점 칠삼 달러가 나왔고요. 수익도 예상치보다 낮게 나오면서 어닝 미스를 기록했는데요. 매출 총 이익률은 십육 점 삼 퍼센트로 이전 분기 십구 점 팔 퍼센트 대비 떨어졌으며 순이익은 이전 분기 대비 조금 더 높았고요. 회사의 캐시는 전분기 대비 삼십억 달러 증가한 삼백육십육억 달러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참고로 어닝 발표 이후 테슬라는 시간외 거래에서 하락했지만 이후 회사의 주요 내용 발표와 어닝 콜에서 Elon 머스크의 중요한 발언 이후 다시 말아올리며 현재는 상승 중에 있고요. 회사의 에너지 사업이 사 분기 역대 최고 매출 이익을 보여준 것도 한몫했네요. 추가로 상하이 메가팩토리 건설은 십이월에 완료가 되었으며 이번 분기에 생산을 본격 시작할 예정이고 파월쓰리 생산량은 계속 커지고 있으며 추가 시장에 출시되면서 파월 배포는 또 다른 분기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또한 테슬라는 더욱 저렴한 모델을 포함한 신차 생산 계획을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생산을 목표로 계속 진행 중이라 밝혔으며 현재 차량 라인업과 동일한 제조 라인에서 생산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건 기관들이 단기적으로 가장 궁금해하고 듣고 싶었던 내용 중 하나였는데 언급이 되어 당장에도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겠죠. 또한 이후 사이버캡 차량은 언박스 제조 전략을 계속 추구할 것이며 이 차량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양산을 시작할 예정임을 밝혔습니다. 회사는 사 분기에 차량당 총 소유 비용인 씨오지에스가 원자재 비용 개선에 힘입어 역대 최저 수준인 삼만 오천 달러 미만을 기록했으며 이는 금융 및 리스 옵션에 대한 투자를 부분적으로 상쇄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 말했고, 테슬라에서 현재 가장 관심이 많고 뜨거운 fsd 관련해서는 궁극적으로 고객과 로보택시 사업을 위한 감독되지 않는 fsd 옵션이 열리게 될 것이며 올해 말 미국 일부 지역에서 출시를 시작할 예정이라고 언급했는데요. 테슬라는 올해 유월 텍사스 오스틴에서 감독하지 않는 에프에스디를 유료 서비스로 출시하고 이는 차에 아무도 없는 완전한 자율주행 서비스를 출시한다는 뜻으로 테슬라 로보택시의 서막이 열림을 의미하고요.
테슬라 fsd licensing에 대해 다른 자동차 제조업체와 논의 중이며 다른 자동차 회사들이 상당한 관심을 보이고 있다 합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에는 에너지 저장 시스템 구축이 전년 대비 최소 오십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며 Elon은 테슬라의 세 번째 메가팩 공장에 대해 언급하면서 이후 에너지 수익의 확대를 암시하였습니다. 옵티머스 관련해서는 로봇에 필요한 훈련 컴퓨팅은 자동차에 필요한 것의 열 배이고 옵티머스는 십조 달러 이상의 수익을 창출할 잠재력이 있음을 강조했는데요. 테슬라는 지금껏 어떤 것보다 더 빠르게 옵티머스 생산을 늘릴 계획이고 일 년에 일억 대를 생산하기까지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을 것이라고 머스크는 말했으며, 추가로 Elon 머스크는 테슬라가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에 다른 회사에도 옵티머스를 공급할 수도 있다고 말했고요. 앞으로 회사는 에프에스디를 이용한 수익과 옵티머스 에너지 수익이 커지면서 많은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네요. 그리고 오늘 본장에서는 대기하고 있던 많은 세력들의 움직임들이 보여질 수 있고 현재의 상황과 앞으로 상황을 반영한 각각의 움직임이 나올 것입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계속해서 기분 좋은 설 연휴 보내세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